안녕하세요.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입니다. 부동산 규제 완화를 공약했던 윤석열 정부의 임기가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윤 정부는 인수위 당시 전용 팔십사 제곱 이하의 주거용 오피스텔을 주택수 합산해서 제외하겠다는 방안을 내놓았었는데요. 이에 따라 다주택자의 규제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면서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거주를 목적으로 한 수요자들까지 주거용 오피스텔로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삼, 사인 가구가 넉넉하게 거주할 수 있는 국민평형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평형대의 아파텔이 가장 높은 선호도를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현재 수요 흐름에 맞춘 전용 팔십삼 평형대의 하이엔드 아파텔 레이크필드 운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레이크필드 운정은 한길육교를 통해 운정역과 직통 연결된 역세권 아파텔로 이천이십오 년 예정된 스타필드 빌리지부터 법원 등기소, 보건소, 도서관, 초중학교 등 생활 편의시설을 한걸음에 이용할 수 있는 중심 입지에 들어선다고 하는데요. 지티엑스 노선 중 가장 먼저 개통되는 GTX-A 노선도 이십사 년 개통을 앞두고 있어 이 GTX-A 노선을 이용해 운정에서 삼성역까지 이십 분대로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생활 편의시설부터 교통까지 우수한 레이크필드 운정은 전세대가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아파트처럼 설계됐다고 하는데요. 채광과 통풍은 물론 탁 트인 개방감까지 갖추었다고 하네요. 지금부터 레이크필드 운정 팔십삼 에이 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관 입구에는 자동 중문이 맞이하고 있는데요. 현관에서부터 삼, 사인 가구에 맞춘 넉넉한 수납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현관 우측에는 첫 번째 욕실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오피스텔에서는 볼 수 없었던 욕조가 설치되어 아이들에겐 놀이공간을, 어른들에겐 휴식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침실과 두 번째 침실입니다. 이곳은 사용자의 선택에 따라 확장할 수도 있는 가변형 벽체로 설계되었다고 하는데요. 확장형을 선택하시면 침실 공간에 딱 맞는 붙박이장이 설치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거실과 주방입니다. 거실은 우물형 천정으로 시공되어 삼성전자의 홈 아이오티 시스템과 연결되는 월 패드가 무려 기본으로 설치된다고 하는데요. 스마트폰과 연동하여 실외에서도 조명, 난방, 아이오티 가전 등을 스마트하게 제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주방에는 팔십사 타입 아파트에서나 볼 법한 알파룸과 팬트리 공간이 무상 시공된다고 하는데요. 보조 주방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주방 가전으로는 냉장고, 김치냉장고, 냉동고, 변온고, 총 사 도어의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부터 비스포크 식기세척기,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인덕션과 에어후드는 선택에 따라 삼성 비스포크 인덕션과 나비엔의 청정환기 시스템으로 교체할 수 있다고 합니다. 레이크필드의 자랑 안방입니다. 현대 사람들의 생활 패턴은 침대에서 보내는 시간을 점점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데요. 레이크필드의 안방은 일 점 팔 미터의 라지킹 침대까지 넉넉하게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안방과 연결되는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과 파우더룸이 무상으로 시공되며 확장형을 선택하시면 대형 시스템장과 함께 삼연동 중문이 시공된다고 하는데요. 기존 오피스텔의 단점으로 꼽혔던 좁은 구조, 부족한 수납 공간을 완벽하게 보완한 레이크필드의 자부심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안방 안쪽에는 두 번째 욕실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이 포함된 샤워 부스가 무상으로 설치되는데요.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 아파트처럼 선호도가 가장 높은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설계된 모습입니다. 레이크필드 운정은 팔십삼 평형대의 하이엔드 아파텔 구조를 선보이면서 오픈 전부터 투자자들과 실수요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아 벌써 완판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잔여 호실도 빠른 마감이 예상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시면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위에 모델하우스 대표번호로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눈으로 보는 부동산, 뷰동산의 레이크필드 운정 팔십삼 에이 타입 소개 영상이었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